안녕하십니까, 게임빌런 카니형입니다. 오늘도 영웅입지전 삼국지 플레이를 해볼 거고요. 오늘 보실 영상은 어떤 거냐면, 이미 많은 분들이 이제 이벤트를 좀 많이 진행하셔서 이 이벤트를 보신 분들도 있는데 진행이 안 된다라고 하신 분들도 계셔서 제가 한번 진행시키는 걸 보여드릴게요. 어떤 이벤트냐면 여기 보이시는 무희의 사랑, 요게 이제 내앵아 이벤트입니다. 이걸 보신 분들도 계신데 조건을 충족시켰는데도 진행이 안 된다라고 하신 분들이 계셔서 바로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보통 대부분의 이벤트가 조건을 채우고 시간을 보내면은 해결이 되는데 얘는 시간을 보내도 해결이 안 됩니다. 트리거를 보시면은 딱 확인이 가능하신데, 일단 내앵아랑 관계 등급이 최소 2급 이상 5급 미만, 그러니까 친구 이상은 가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내앵아가 연인이나 연인이 아닌 상태, 그 다음에 주인공이 조조 세력에 속해 있거나 조조 세력이 아닐 시에는 조조와의 관계 등급이 최소 2급 이상이어야 됩니다. 친구 이상이어야 되고요. 이 조건을 채웠을 때 193년 8월에서 218년 7월 요 사이에 시간을 보내는 게 아니라 이 나와있죠. 내앵아를 방문하면 주인공의 금기를 발동합니다. 그래서 체험 이벤트나 좌자삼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조건을 채웠을 때 시간을 보내면 해결이 되는데 내앵아 이벤트는 시간을 보내도 해결 안 됩니다. 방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건을 채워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세팅을 해놨어요. 조조랑 관계치 589라서 친구 2등급이고요. 그 다음에 내앵아도 지금 관계치 1000이어서 친구 등급 3등급입니다. 이게 4등급까지 가도 진행은 돼요, 내앵아랑은. 그래서 내앵아가 지금 천수에 있기 때문에 천수로 가서 내앵아를 만나보겠습니다. 천수에 왔고 이제 내앵아를 만나면 바로 이벤트가 진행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내행아를 방문하면은 이제 이벤트 시작 문구가 떠요. 근데 만약에 방문했는데도 이게 안 뜬다라고 하면은 시간을 약간 더 보내신 다음에 방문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내행아가 얘기를 하죠. 장군님, 왕도를 구해주세요. 이 왕도가 누구냐면은 조조의 호인데, 조조가 이제 뭐 잠복시키는 일 같은 걸 시켰어요. 내행아는 이 왕도랑 사랑하는 사이고, 근데 왕도가 이 임무를 실패한 것으로 나와요, 이벤트에서는. 그래서 지금 조조한테 잡혔고, 내행아가 그 사랑하는 왕도를 살리기 위해서 조조를 만나러 가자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 나오죠? 조조가 왕도에게 비밀 임무를 시켰는데, 왕도가 이제 내행아랑 사랑하는 사이니까 임무를 받아서 완수하기 위해서 떠나기 전에 작별 인사를 하러 왔는데 시간이 지체돼 버렸어요. 그래서 조조가 화가 나가지고 왕도를 죽이려고 하고 있고, 내행아는 이제 그걸 살리기 위해서 방법을 찾다가 저랑 얘기를 해서 살려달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이제 동의하다라고 하시면 됩니다. 도와줘야죠. 임무를 실패한 게 아니라 내행아를 만나서 작별 인사를 하느라고 시간이 지연돼 갖고 임무에 투입을 못한 거네. 내행아가 이제 조조한테 자기소개를 합니다. 저는 내행아고 이름 없는 가인입니다. 왕도가 저지른 일을 알고 죽음을 무릅쓰고 조군께 청을 해왔습니다. 조군께서 왕도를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왕도가 무슨 일을 저질렀는지 아냐? 그를 위해서 지금 사정을 하는 거냐? 이제 내행아가 조조한테 얘기를 합니다. 왕도의 죄를 씻을 수 없다는 건 잘 알고 있지만 죽음을 대신할 테니 그의 목숨을 살려달라고. 아, 이거 너무 절절한 사랑이다. 너는 왜 그를 대신해서 죽으려고 하는가? 왕도는 이제 혼란 속에서 저의 목숨을 구했지만 제가 그 목숨의 빚을 갚을 길이 없어서 이것으로 대신해야 될 것 같습니다라고 얘기를 하죠.
이제 주인공이 얘기를 합니다. 조공이라고 하네. 조공, 이런 여자는 흔치 않습니다. 조공께서 만회할 기회를 주셨으면 합니다. 만약 앵아가 이렇게 향을 피우고 죽는다면 정말 안타까울 노릇입니다. 조조도 인정을 합니다. 이렇게 의리가 있는 것도 드문 일이니 내 앵아한테 기회를 줄 것이다. 한 달 안에 당신은 작은 가모대를 훈련시켜서 나를 만족시켜야 한다. 그리고 주인공 너도 사정했으니 가모대의 무예를 맡아라. 시녀도 문무를 겸비해야 한다. 이 일을 성사시킨다면 왕도를 살려주겠다. 그러니까 한 달 안에 가모를 익혀서 <laughs> 만족을 시키라 이 얘기죠. 일단 한 달의 유예 시간은 받았습니다. 한 달 후에 성과를 볼 것입니다. 내행하는 조조의 시녀들을 불러들였고, 시녀들은 원래 낙양성의 중가이들이었고 내행화와 친분이 두터웠습니다. 원래 친분이 있던 애들이네. 이제 시녀들은 친하게 지냈던 내행화가 도움을 요청하니까 도와줄 수밖에 없죠. 조공은 모두에게 문무를 겸비할 것을 요구를 했기 때문에 아예 춤추지 말고 검무를 쳐서 검식을 춤에 녹여서 보여주는 게 어떻겠느냐. 칼춤 추겠다는 얘기죠. 한 달 안에는 가능하지 않을까 싶다고 얘기를 하네요. 한 달 동안 열심히 연습을 했고 조조 앞에 섰습니다. 이제 조조는 이제 성과를 봐야죠. 여기서 만족을 못하면 내행하의 연인인 왕도를 죽이는 거고, 만족하면 이제 다 살려주는 거죠. 와, 여기서 이제 조조가 시험을 합니다. 이 검무에 검식이 녹아 있는데 이게 그냥 단순히 춤으로 끝나는 건지 아니면 진짜 무예가 몸에 붙어 있는 건지 좀 확인해 와야겠다고 하네요. <laughs> 진짜, 진짜 나쁜 놈이다. 아, 끝까지 저렇게 시험을 하네.
该让我 出招了。
지금 여기서 무투전을 하게 되고, 내앵아랑 요 금 울리는 금연주자 시녀, 그 다음에 검술을 쓰는 검술 시녀, 이렇게는 아군이고요. 이제 적군이 금이군 2마리에 금이사수 2마리에 장수 하나입니다. 이 장수는 뭐 전이가 될 수도 있고 하후연이 될 수도 있고 하후돈이 될 수도 있고 랜덤으로 계속 바뀌는 느낌이었어요. 그러면은 무극검기 있는데 이기겠지.
小心了。
천운각 써서 날려버리고,
接下这一招。小心了。
내행하는 붙어서 회심 쓰고
来吧。
음파를 쓰자. 음파.
小心了。看我的厉害！
准备接招吧！看我的厉害！
충력 쓰고. 그래서 금사강무를 가야겠네. 4인 아유! 클릭 미스 났어. 아, 4인 잡고 있었는데.
别太嚣张了！
接下这一招。
이게 천운각으로 제가 계속 뒤로 미는 게 왜 그러냐면은 얘네도 이동할 때 이동 AP가 빠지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AP 더 빼려고 그러는 거예요.
准备接招。准备接招。
극복 쓰고 속도 올려야겠다.
轮到我了。
원문사극에 금사강무. 아, 이번엔 클릭 미스 나면 안 되는데.
不甘心啊！了吗？
일단 전이는 날렸죠? 한 명 남았다.
接下这一招。看我的！
뭐 마땅히 쓸 게 없네.
接下这一招。准备接招。小心了。
看我的厉害！看招，随迟了吗？
끝났죠? 무투전은 이렇게 해서 종료가 됩니다.
전위의 경비병들하고 저와 내앵아와 하녀들이 이제 서로 싸웠고 마지막으로 승리했습니다. 조조가 만족을 했죠. 이제 전위 부대를 이겼으니까 조조가 약속을 지키겠다고 하고 왕도의 일은 끝낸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제 조조가 왕도를 부르죠. 근데 왕도는 자기가 잘못한 게 있으니까 조조가 부르면 죽일까봐 지금 쫄아있는 상태예요. 조조가 왕도를 불러서 얘기를 합니다. 왕도, 당신이 저지른 죄는 원래 죽을 죄였는데 단연과 호위한 공을 세운 것을 생각하면 이번에 일단 봐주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제 왕도가 이제 감복하죠. 자기 살려줬으니까. 이제 조조가 슬쩍 던져봅니다. 내앵아를 아십니까? 항간의 소문에 의하면 당신들은 사적으로 친분이 두텁다고 합니다. 근데 왕도가 여기서 오해를 할 거예요. 조조가 워낙 유부녀 킬러니까 내앵아에 대해서 물어본다고 하면은 이 왕도 자기는 어찌해야 될까 이제 생각을 하겠죠. 당연히 안다고 하는데 뭐 연인 사이라고 얘기하면은 안 되니까 개인적인 친분에 관해서는 그렇게 친분이 있진 않고 그냥 우연히 마주친 상황이라고만 얘기를 합니다. 조조는 이미 다 알고 있는데 내앵아도 옆에 있는데. 그래서 왕도는 지금이 이제 공을 세울 기회라고 얘기를 하죠. 조조님께서 내앵아를 마음에 들어 하신다면 신은 그녀를 조공에게 바치겠습니다. 완전 쓰레기네. <laughs> 잘못 찌른 거죠. 조조가 노할만 하죠. 대신 목숨으로 이제 갚으려 했던 내앵아였는데 그렇게 살려주려는 남자가 되게 파렴치하고 비열하게 나왔으니까 조조가 봐도 황당하고 열받을 따름일 거예요. 그래서 왕도에 노해가지고 조조가 이제 평민으로 강등을 시켜버립니다. 근데 내앵아는 이제 그 사람의 본성을 몰랐기 때문에 이번에 알게 된 거죠. 한없이 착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매정한 사람인지 이번에 본성을 안 거죠.
내앵아가 이제 기댈 데가 없으니까 저한테 가도 되냐고 이제 얘기를 해요. 여기서 동의를 하셔야지 가족 영입이 가능합니다. 동의하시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내앵아 이벤트는 종료가 됐고, 보상으로 받을 수 있는 거는 내앵아가 가족 영입이 됐다는 거, 그거 하나입니다. 근데 이거 이벤트 스토리가 좀 구구절절하긴 하네요. 저도 내앵아에 대해서는 잘 몰랐는데 이게 어떻게 사실을 좀 기반으로 해서 나온 거니까 뭐 연의를 기반으로 했는지 정사를 기반으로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해서 내앵아 이벤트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이벤트 공략 영상은 여기까지 플레이 해보겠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